언제 멈춰주고 언제 들어가는지를 조금 유심히 보시면 돼요.
네.
그래서 이제 약간 오른쪽으로 가게, 가운데에서 약간 오른쪽으로 가게 하고 내 몸 쪽으로 가까이 두시면 돼요. 그래서 뜸들이는 거는 그냥 한 세 번 정도.
되게 이쁘다, 그거.
그래서 이제 좀 뜸들일 때는 물이 딱 확산만 되게, 응, 쭉 나오기보다는. 응. 그래서 조금 부족하게 넣으면 저 위에 저렇게 크랙이 생겨요. 응, 응. 물론 신선하지 않은 원두는 저런 것도 안 보이는데, 어, 그 크랙이 보일 정도로 하시면은 이제 아, 내가 일단은 첫 번째는 잘 했구나. 그래서 가운데 이렇게 머무셔요. 머무셔서 나가, 이 빵이 올라오는 거와 같이 나가시는 거예요. 그래서 일 차 추출 때 어느 정도 이제 간격을 만들어 주시고 가운데로 돌려서 또 어느 정도 돌리다가 나가요. 이렇게. 지금 추출 속도가 뜸을 제대로 들었기 때문에 빨라야지.
음,
또 들어와. 이제 빵 올라오는 게 어느 정도 멈췄죠? 이제 가운데로 들어와서 또 멈춰주고.
스프레드를
두 번에서 세 번. 그럼 이제 추출구가 세 개인데 뭐 한쪽에서만 쭉 나와. 그럼 이제 그쪽으로 쏠린 거예요. 그러면은 약간 이제 고형 성분이 불규칙하게 나와요.
음.
그럼 이제 평평한 거에서 약간 또 내려갔어요, 지금. 그리고 이제 이 차 추출 때보다는 조금 천천히 하셔도 돼요. 속도를. 너무 차이만 안 나게. 그러면은 지금 이제 이 분이 될 때쯤 제가 삼백 정도가 나와야 된다고 한 게 지금 나오고 있죠?
음. 음. 네.
어, 그럼 이제 아직 일 분 남았기 때문에 여유가 있는 거예요.
음.
음, 이제 내가 뽑을 추출가 이제 백밖에 안 남았으니까 그럼 또 꺼져요, 이렇게. 또 천천히 가면서 또 뒤로 갈수록 횟수가 좀 적어지게끔 하는 것도 방법이긴 한데, 그거를 이제 저는 그냥 규칙적으로 계속 가고 좀 스윙 속도를 조금 낮추는 거예요, 뒤에서는. 그러면 지금 벌써 이 분 이십 초인데 거의 다 나왔죠? 그럼 이제 여기서는 저는 멈춰줄게요. 너무 쉬다 보니까. 그러면은 이제 찰랑찰랑 할 때 끝날 수도 있지만 이왕이면은 이렇게 거의 쫙 빼줘서 마무리 짓는 걸로.
여기서 한 번 더 해도 돼요. 한 번 더 해도 되는데 지금, 지금 이제 요거 지금 나온 거 드신 거랑 드신, 그러니까 드셔보시고 차이를 한번 보셔봐요. 이걸로 한번 드셔봐요. 간당간당하게 뽑아진 거예요. 음, 한번 드셔봐요. 그러면은.